대형어 필수템, 강력한 파워 낚시대 3종 추천. 바다로 낚시, 이제 하나의 rod로 끝내세요. 스테이지 X가 그 해답입니다. 다채로운 바다루어 낚시를 즐기시면서 매번 rod를 교체하는 번거로움, 그리고 장르별 rod 구매 비용에 대한 부담을 느끼셨을 겁니다. 이 모든 pain point를 한 번에 해결할 궁극의 솔루션, 바로 아부가르시아 25 인쇼어 스테이지 X를 소개합니다. shore jigging부터 광어, 농어, 삼치까지 어떤 바다루어 낚시든 이 올라운더 rod 하나로 충분합니다. 더 이상 장르별로 여러 대의 rod를 구비할 필요 없이 하나의 rod로 다양한 어종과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하여 비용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낚시의 즐거움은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제품을 경험하신 분들은 이제 낚시 갈 때 rod 하나만 챙겨도 되니 너무 편하다며 극찬하고 계십니다. 다양한 어종을 공략하며 조과가 압도적으로 향상되었다는 피드백 또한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부가르시아 25 인쇼어 스테이지 X로 당신의 바다루어 낚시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진정한 올라운드 퍼포먼스를 경험하세요. popping의 제왕 빅쏘드 SJ2, 이제 여러분의 낚시를 혁신합니다. 대형 어종의 강력한 입질에 rod가 버텨줄지 불안하고 장시간 popping으로 인한 팔의 피로가 고민이셨나요? JS컴퍼니 빅쏘드 SJ2가 이 모든 pain point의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대삼치, 부시리, 방어 등 대형 어종의 폭발적인 힘에도 흔들림 없는 프리미엄 blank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선사합니다. 단 191g의 혁신적인 초경량 설계로 장시간 popping에도 피로도 없이 오직 짜릿한 손맛에만 완벽히 몰입하세요. 이제 대물은 놓치지 않습니다. 실제 유저분들의 생생한 후기를 확인하세요. 강력한 퍼포먼스와 가벼움의 완벽한 조화. 드디어 인생 대삼치를 만났습니다. 장시간 캐스팅에도 팔이 정말 편안합니다. 등 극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물 popping의 꿈, JS컴퍼니 빅쏘드 SJ2가 현실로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이 혁신을 경험하세요. 지깅 scene의 판도를 뒤집을 game changer, 엠버피셔를 소개합니다. 대어와의 짜릿한 승부, 약한 rod 강도로 놓치거나 무거운 장비에 지쳐버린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이런 pain point에 지치셨다면 리좀 엠버피셔가 바로 그 솔루션입니다. 최고급 토레이 24 플러스 30톤 full carbon, 99%의 프리미엄 스펙으로 완성된 엠버피셔는 경량화와 궁극의 강도를 동시에 구현합니다. 덕분에 대어의 강력한 저항에도 흔들림 없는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선사하며 장시간 jigging에도 피로도 없이 부시리, 방어 등 대어를 완벽하게 제압할 수 있습니다. 엠버피셔와 함께라면 진정한 jigging의 쾌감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분들은 릴만 들고 jigging하는 듯 가볍다며 놀라움을 금치 못하시고 고민 없이 재구매할 정도로 가볍고 튼튼한 인생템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으십니다. 이는 대어와의 승부에서 궁극의 만족감을 선사하는 핵심이죠. 이제 당신의 지깅 낚시를 next level로 끌어올릴 시간입니다. 리좀 엠버피셔와 함께라면 대어와의 짜릿한 승리가 현실이 됩니다. 지금 바로 최고의 퍼포먼스를 경험해보세요.